되게 구구절절한 느낌이 들어요.
아, 본인도 그걸 읽으면서 구구절절하다는 느낌을 받아요?
네. <laughs>
<laughs> 아, 그렇구나.
무슨 일로 저를 부르셨죠?
뭐예요? 어디에서 왜 안 오는 거예요? 뭐예요? 빨리 나타나요.
오늘의 주제, 제가 또 이렇게 카톡으로 설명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인프제의 카톡이 장문인 이유.
안 나와요? 오늘 안 나올 거예요?
네, 오늘 저 이게 카톡에서 말하는 게 편해가지고 저는 원래 카톡에 있을 때 말을 더 잘하거든요.
빨리 나오세요. 틱. 오!
오, 네. 아, 저 카톡으로 나올래요. 왜 불러요? <laughs> 짜잔! <laughs> 네, 오늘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프제 카톡이 장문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.
음. 왜 장문이 많은가요?
그렇죠. 아니, 느끼시죠?
네.
<laughs> 카톡도 그렇고 뭐 글도 그렇고 심지어 저희 영상 댓글만 봐도 기본 인프제분들은 이제 그게 있죠.
맞아.
지나가던 인프제 누구누구입니다.
음.
제 생각에는.
어.
그래서 항상 더보기를 눌러야 돼요.
그리고 항상 제 생각에는. 어.
맞아요. 이걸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봤어요. 왜 내 카톡은 항상 길어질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
어. 응.
일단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. 첫 번째 이유는 오해받고 싶지 않기 때문이에요.
응.
혹시나 내가 이게 설명을 좀 부족하게 해서 상대방이 좀 이런 내 말의 의도를 오해하진 않을까.
응. 아, 그럴 수 있지.
예를 들어서 그럴 수 있잖아요. 뭐 어떤 딱 결론만 띡 말하거나 기승전 딱 잘라버리고 딱 결과만 말해버리면 왜 이런 결과를 도출했는지에 대한 의도가 조금 저는 보충 설명이 너무 부족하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업무적인 카톡을 할 때도 저는 단순히 결과만 보고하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었고 좀 과정을 조금 섞어서 말하는 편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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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냐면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오해받고 싶지 않아서.
음.
친구 관계나 뭐 그냥 연인 관계에서도 오해받고 싶지 않은 관점에서 카톡이 길어져요.
음. 음.
내 말의 의도는 절대 그런 거 아니다. 근데 이런 이런 상황 때문에 나는 이렇게 너한테 말을 했어. 라는 약간 이런 보충 설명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
음.
그리고 역으로 상대방이 그런 오해의 소지가 있는 카톡이 반대로 올 수가 있잖아요.
어, 그치, 그치.
그럴 때는 되물어보는 편이에요. 왜냐면 그 사람을 내가 쉽게 오해하고 싶지 않아서.
음.
너가 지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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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했는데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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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도 때문에 말한 거지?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거나.
기본적으로 오해를 되게 싫어하네.
인프제로서의 특징인지 제 특징인지 모르겠는데 오해받는 것도 싫어하고 사람들을 오해하고 싶지 않아요.
응, 그치. 음.
두 번째 특징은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기 때문에.
음. 감정을 고려 안 하면은 내가 딱 하고 싶은 말만 뚝 하고 끝나겠지.
그쵸. 그게 더 엄지가 덜 아프고 인생 더 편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겠지만 같은 의도의 말을 하더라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그쵸, 상대방이 받아들이기가 다를 수 있다는 거죠.
응. 아 다르고 어 다르다?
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뭐 조금 나쁜 말을 해야 될 때는 좀 더 이렇게 동기부여를 주거나 좀 더 의욕을 낼 수 있게 이렇게 표현한다거나 그러다 보니까 글이 길어지는 거예요.
음. 예를 들어, 이거 고치세요. 이렇게 말 안 한다는 거죠?
그렇죠. 이거 이렇게 하지 마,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
음.
이렇게만 끝내기보다는
지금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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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 때문에 이렇게 하신 거라는 의도는 보입니다. 그래서 그런 접근까지는 저 좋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우리의 원칙은 이렇기 때문에 지금 이 프로세스에 따라와줘야 되고, 네, 약간 이런 식으로 좀.
말을 하는 편이에요.
상대방이 기분이 상하지 않도록 하고 싶어서.
음.
간결하게 얘기하는 거 좋아하는 분들은 이러는 거 좀 답답할 수 있어요.
맞아요. 서론이 기니까.
근데 서론이 기니까. 그렇지만 저는 차라리 서론이 긴 사람으로 낙인이 찍힌 게 낫지. 이 관점에서 생각해보니까 인프제들이 갑질 같은 거를 제일 못하는 유형이 아닐까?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논리적이고 싶은 욕구. 그런 욕구가 있어요.
이거 좀 신기하다.
진짜요?
응. 생각하시는 논리적이고 싶은 욕구가 뭐예요?
쉽게 말해서 이런 거죠. 상대방한테 내가 좀 대화가 잘 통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수월한 사람, 원활한 사람으로 느껴지고 싶어요.
어, 어, 어.
예를 들어서 맞춤법도 잘 맞춰야 되고, 그리고 문장도 최대한 간결하게 딱딱딱딱 정리해서 쓰고, 그리고 그 말의 내용도 논리적으로 어쨌든 나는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.
응, 음, 음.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보여질지를 좀 생각하네.
맞아요, 맞아요.
음.
조금 머리 아프실 수도 있지만 제 장문 카톡이 쓰여지는 과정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
네. 이거 재밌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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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네요.
<laughs> 일단 쭉 씁니다, 글을. 내 생각을 쭉 씁니다.
예.
그 다음에 한번 읽어봐요.
정리하면서 쓰는 게 아니구나.
네.
그냥 일단 쭉 쓰는구나.
일단 최대한 그 꼭지들을 이렇게 쭉쭉쭉쭉 써가면서 씁니다.
오. 음.
되게 구구절절한 느낌이 들어요.
예.
그리고 부분 부분 맥락이 맞지 않는 부분이 보입니다.
아, 본인도 그걸 읽으면서 구구절절하다는 느낌을 받아요?
네. <laughs> 그런 느낌이 받아서 1차 수정에 들어가요.
<laughs> 아, 그렇구나.
다시 수정해서 보면은 또 읽어보면은 좀 논리 허점이 보여요.
응,
그럼 그 부분을 다시 수정을 합니다. 그리고 다시 읽어보면 아, 뭔가 괜찮은데 살짝 단어 선택들이 아쉬운 게 보여요.
응, 응.
예를 들어 좀 더 객관적인 단어나 좀 더 전문적인 단어가 있지 않을까?
어. 좀 더 이 말을 설득하는 데 있어서 유리한 단어가 있을까?
맞아요. 설득력 있는 말. 네. 그런 식으로 단어 위주로 또 교정을 한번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수정을 해서 읽어보면 아, 오케이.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.
응.
이런 판단이 들면은 이제 그거를 맞춤법, 맞아.
맞춤법 돌려요?
맞춤법 돌리고 그 다음에 그 카톡을 나한테 보내봐요.
아,
나와의 카톡방에 보내서 카톡창에서 이 문장의 배열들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줄점프 같은 거. 그러니까 메모장에 쓴 거랑 카톡창에서 쓴 거랑 다르게 뜨잖아요.
대박이다. 오. 그럼 그 읽었을 때 이해가 한 번에 잘 되게.
그쵸, 그쵸.
어.
그래서 아, 요 포인트에 쉼표를 하나 넣어주면은 카톡으로 봤을 때 좀 더 가독성이 좋겠다.
음. 음. 되게 섬세하다.
그 다음에 거기서 확인이 됐을 때 그 카톡을 복사해서 이제 보내는 거죠.
음. 음. 아, 근데 그러다가, 아, 수정 안 한 걸로 보낸 적 있어요?
아, 네. <laughs> 맞아요.
그랬을 것 같아.
맞아요. 그럼 내가 혹시 예의 없어 보이진 않는지, 내 말의 의도, 뭐 이런 것도 좀 생각하면서 카톡하고, 또 연인한테 장문의 카톡 보낼 때는 혹시 내 마음에 오해의 소지는 없는지, 내 마음이 정말 잘 전달됐는지, 친구들이면 뭐 트러블이 있었거나 그런 거겠죠.
음. 좋은 거네. 와전된 게 없는지. 음.
내가 뭐 상대방의 감정을 지금 무시하고 있진 않은지, 뭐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쭉 체크하면서 보내는 편입니다.
음. 아, 진짜 생각을 많이 하네.
네. 그러니까 내 카톡이 왜 길까라는 생각은 안 하잖아요. 사람이 그 정도까지 생각을 안 하면서 하는데 인프제분들 댓글들을 보면서 아, 정말 왜 인프제 분들은 댓글들도 길고
안 하지. 응. 어. 그런 댓글을 보면서 좀 멋진 게 저희의 영상을 보고 어떤 하나의 고찰을 하신다는 거잖아요. 그게 좀 멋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저희의 영상을 보잖아요. 그냥 보고 어 하는 스타일인데 뭔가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간 생각을 한다는 게 좀 신기하더라고요.
인프제 분들이 그리고 이 영상을 분석하시는 그런 좀 통찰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
특히 세심한 참견 보잖아요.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느껴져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같은 인프제로서 내가 뭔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을까?
맞아요.
하는 마음으로 댓글 남기는 게 너무 잘 느껴져서.
또 정말 신기한 게 수정된 <laughs> 댓글 진짜 많아요. <laughs> 처음에 쓰시고 아마 아까 제가 말한 장문 카톡 써지는 과정과 같은 그런 느낌이겠죠. 일단 올리고 다시 한번 읽어보는 거죠.
아, 올리고 나서 딱 다시 체크를 한 거야?
다시 읽어봤는데 아, 이 부분이 약간 조금 아쉽다, 이 문장이 아쉽다 그러면 다시 수정.
그럴 수 있지. 좀 수정하게.
<laughs> 저는 이제 보여요. 보이니까 너무 재밌고 그런 것들이. 오늘은 인프제 카톡이 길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재밌어요?
재밌네요. 되게.
내 행동의 원인 이런 것도 많이 생각하게 되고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저희가 댓글 보면서 되게 콘텐츠 아이디어도 많이 얻고 하니까 궁금하시거나 같이 이야기해보면 재밌겠다. 그런 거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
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
안녕.